지난번에 이어서 오늘은 평등의 의미 그 두 번째 내용입니다. 법적 차원에서 아버지와 남편의 권위가 폐지된 것은 옳습니다. 그 권위 자체가 나빠서가 아니라 나쁜 아버지, 못된 남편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남녀 평등으로 가는 것입니다. 신정이 폐지된 것도 이게 하나님의 정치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로마 카톨릭을 말합니다. 교황청. 그것이 폐지된 것도 정당합니다. 식견을 갖춘 성직자가 무지한 평신도를 다스리는 일이 잘못이어서가 아니라 성직자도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악한 인간이기 때문에 신정은 폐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어느 인간이 신정을 한다는 것은 그것은 택도 없는 정말로 절대적으로 부패하게 되어 있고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그동안 동물에 대한 인간의 권위조차도 끊임없이 남용되어 온 탓에 이제는 제재가 필요해졌습니다. 동물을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끔찍이도 이제는 동물을 내가 내 몸과 같이 어떻게 보면은 <laughs> 동물을 사랑한다고 할까요? 좋아한다고 할까요? 그 제재가 필요해졌다. 내게 평등이란 옷과 같습니다. 둘 다 타락의 결과이자 타락에 대한 대응책입니다. 평등주의에 이를 수밖에 없었던 과정을 거꾸로 되돌려 정치적 차원에서 예전의 각종 권위로 회귀하려고 한다면은 이것은 옷을 다 벗는 것만큼이나 어리석은 일이다. 이제는 되돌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치당과 2차 대전 때 독일의 나치당과 나치주의는 똑같은 과오를 범했다 이겁니다. 그러나 정말 살아있는 것은 우리 옷 안에 있는 그대로 맨몸이 살아있고 우리의 진정한 관심사는 평등한 시민이라는 가면 속에서 여전히 살아서 아주 정당하게 숨어있는 위계의 세상입니다. 평등하게 해주겠다고 해놓고 은밀하게 위계가 그 속에서 숨어있다. 즉 위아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평등은 이룰 수가 없다 이것입니다. 이게 평등한 시민은 해놓고 정치가들이 항상 하는 소리가 이것입니다. 하지만은 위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평등이 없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죠.
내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평등주의가 허구이긴 하지만 나는 그 가치를 조금도 가볍게 여기지를 않습니다. 그나마 서로 학대를 막으려면 이 평등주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청년 남성의 선거권이나 기혼 여성 재산법을 폐지하자는 제안이라면 나는 절대로 반대합니다. 성인 남성의 선거권을 뺏는다든지 결혼한 여성에게 재산을 물려주지 않는다, 물려주어야 한다는 재산법을 없애버린다 하는 제안이 나타나면 나는 절대로 반대합니다. 그러나 평등의 순기능은 온전히 자기보호입니다. 결국은 평등은 삼시세끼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이 아니라 필요할 때만 먹으면 되는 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인간을 똑같은 부류인 양 대하면 수많은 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양, 똑같은 부류로 대하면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평등을 먹고 살도록 지음받질 않았어요. 결국은 이것도 깨진다는 겁니다. 똑같은 인류, 인간을 똑같은 부류로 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심, 이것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가 사랑받는 게 아니라 그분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모든 인류에게 평등하게 사랑이 배분이 됩니다. 그 하나의 은혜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는데 남녀 차이가 없고 고하가 없고 위계가 없습니다. 모든 인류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평등할 수는 있으나 그 표현의 확실한 의미를 나는 잘 모릅니다. 다만 평등이 존재한다면 평등한 것은, 만약에 평등이 존재한다면 평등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지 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로 평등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잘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강조한다면 평등이 존재한다면은 그 사랑한다는 그 평등은 그분의 사랑이 평등한 것이지 우리 자체는 평등하지를 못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구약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그 여러 가지 이름 중에서 평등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하는 이름은 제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 자체는 평등하게 창조되거나 하나님의 원한이 아닙니다. 평등한 인간이 인간을 만들어 놨다 하면은 그것은 절대적으로 이 세상 질서가 무너집니다. 또 어떻게 보면 그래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과 내가 깊이 있게 생각해 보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